네, 반갑습니다. 울린입니다. 오늘도 일기 영상. 새벽 동안 자사가 아주 잘 돌아가가지고 요거는 뭐 먹은 건 아니고요. 희귀 요만큼 이렇게 먹었고, 어, 그리고 어제 영상 녹화하고 어, 멘탈 깨진 걸 좀 추스린 다음에 삼십 층까지는 깼습니다. 그리고서는 백집사도 도전을 했는데 어, 제가 손가락이 <laughs> 좀 문제가 있어서 백집사는 클리어를 못했고요. 어, 그래도 삼십 층을 하고 나니까 잊혀진 기억 조각이 이게 마련이 돼가지고 방치를 돌리면서 합성할 걸 조금 합성하고 사줄 걸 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도는 지금 상당히 많이 줄었죠. 그 미궁 돌고 어제 방치 또 풀로 돌려가지고 많이 줄었는데, 지도로 지금 또 상자를 팔잖아요. 캔디 상자인가? 그거를 사진 않을 겁니다. 저는 골드로만 구매할 예정이고, 그걸 통해서 뭘 교환할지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지금으로서는 잊혀진 기억 조각이나 아니면 그냥 지도, 네, 그렇게 교환을 해줄 것 같아요. 일단 제작에 들어가서 요거, 요게, 요게 나을지 아니면은 요게 나을지, 아, 조각으로 사야겠죠? 고민을 하고 있고, 업데이트 이후 이제 요 케이크는 더 이상 나오진 않는데 다음 주에 교환할 게 있으니까 한꺼번에 다 교환하진 않을 거고요. 지도, 아, 맨날 여길 잘못 들어오네. 지도를 교환을 해주도록 하고, 어, 그리고 지금 팔 인 레이드를 소탕을 계속 해주고 있는데, 팔 인 레이드 소탕을 뭐 지금 티켓이 그렇게 많이 남지가 않아서 일단 해줄 수 있는 데까지 해주고, 그 다음부터는 사 인 레이드 싱글로 돌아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직 버프는 시간이 조금 남았고, 어제 업데이트 이후에 사줘가지고 조금 남았네요. 그리고 영웅 소환 티켓이 이렇게 단법으로 생기는데 매일매일 이거를 그때그때 단법으로 하는 게 의미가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아직 조금 고민 중이고. 다 사준 건가? 일반에서 지도를 안 산 것 같네. 요걸 사줘야죠. 이렇게 사주고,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영혼석 던전을, 아, 지금 루비를 다 썼기 때문에 영혼석 던전을, 어, 추가 구매를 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워져서 영혼석 던전을 제외하고 소탕권 충전만 평소처럼 해가지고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를 사주고, 자, 일단 사줄 수 있는 건 다 사줬고, 핵뽑기 무료 기대도 없죠. 케이드 장비 십 회 기대도 없죠. 나와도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단법이 하나 있는 거, 이거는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해봤자 의미가 없어서 나오지 않을 거라고 거의 확신을 하고 있죠. 자, 그 다음에 소환상점 딱히 사줄 건 없는 것 같고, 제가 밤새 방치를 돌려서 얻은 어제 성과물, 네, 영혼석 던전 티켓은 그 미궁 돌아서 두 개 있었고요. 그러니까 하나밖에 못 먹은 거네요. 어제는 좀 많이 성과가 안 좋네요. 그리고 이거는 아마 두 개 먹은 것 같고, 어, 오늘부터는 이제 그냥 이걸 다 싹 쓰고 비워놓은 상태에서 그냥 하루 종일 방치 돌리고 나서 성과물을 볼 거니까, 어, 좀 정확한 통계가 나올 것 같네요. 어, 잊혀진 기억 조각을 통해서 악세를 만들고, 숙제를 돌리는 거는 너무 녹화를 다 하기에는 의미가 없으니까 숙제 다 돌리고 나서 그 다음에 남은 재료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악세를 빼야 되는데, 전설 악세를 두 개를 빼야 되는데 제일 쓸모없는 거, 일단 기왕이면 저는 지금 반지를 만들고 싶거든요. 근데 반지를 뭘 해야 되나? 일단 이거 하나 빼야겠다. 경책 해제. 그리고 굳이 똑같은 게 들어갈 필요는 없었거든요. 그럼 이것도 하나 빼고, 제작, 장신구, 전설 반지 소환권. 어, 제일 좋은 거는 뭐 분노 불사겠죠. 그 다음은 만월. 그 외에는 딱히 바라는 게 없습니다. 제발 무기력 이딴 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, 사실 큰 기대는 없지만. 어디 갔니? 여기 있고요. 자, 제발 제발 딱 딱 초월? 궁극기 게이지인가? 아, 망했죠? <laughs> 궁극기 게이지 증가라니. 너 가져라. 이렇게 넣어주고, 지금 반지 빼가지고 한 자리 비는 거를 채워줘야 되는데, 이거라도 일단은, 일단은 끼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됐네요. 아쉽지만 초월. 근데 뭐 이거 나름 도감도 됐고 유키가 쓰기에 적합하긴 개뿔. 네, 망했습니다.
도감은 그래도 빨간불은 꺼주고 길드 들어가서 출석 업적을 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또 텐션이 살짝 떨어진 것 같다면 맞습니다. <laughs> 아, 약간의 기대가 있었는데 아쉽네요. 자, 그 다음에 또 해줄 게 있으려나? 잠재력은 딱히 해줄 게 없고, 영웅 초월도 더 이상 해줄 게 없고, 전투력 같은 경우는 어제 좀 올라서 어, 백팔십칠만 오천이 됐는데, 음, 사실상 제가 새-, 새로운 캐릭터를 뽑지 않는 이상 더 이상 전투력을 상승시킬 여지가 거의 없어서, 어, 한동안은 조금 정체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나마 조금 다행인 거는 이제 다음, 다다음 업데이트인가? 삼월 이십오일 업데이트에 펫 합성한 거를 이제 소급 적용해서 어떤 천장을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그 천장 적용이 되면 저도 조금은 전펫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제일 원하는 전펫은 일단은 스파이크인데, 어, 그리고 지금 사실 제가 문스톤이 꽤나 모여 있습니다. 문스톤이 꽤나 모여 있어서 선택 확률업을 할 수가 있는데, 지금 기왕이면은 일 회 뽑을 하는 것보다 십 회 뽑을 하는 게 더 가성비가 좋잖아요. 거의 구 회 가격으로 십 회를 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조금 모아서 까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<clears throat> 이틀 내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네, 숙제를 끝나고 다시 이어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울린입니다. 아까 녹화에 이어서 제가 딴 걸 좀 하느라고 계속 숙제만 하진 못했는데, 일단 뭐 결투장까지 전부 다 돌려서, 아, 근데 오늘은 길드전이 또 있네요. 길드전도 해야 되고, 그리고 원래 직전 영상에서, 그러니까 부-, 이어붙인 영상에서 소탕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그거는 안 해가지고 그거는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딱 버프가 끝났네요. 길드전이 아니고 싱글. 당장은 네, 어, 좋아요. 문스톤 상자. 문스톤 상자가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일단은 요걸로. 챙첸이 제가 알기로 아마 숙련도가 거의 다 차서 오늘 이거 돌리는 와중에, 어, 숙련도가 오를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빛의 결정 파편 좋고요. 지금 또 그 시즌 아니지, 어, 오른 것 같네요.
여기 보시면 월간 미션에, 어, 뭘 또 하나를 클리어를 해가지고 오십 개를 받았거든요. 이게 아닌가? 아, 그게 아니구나. 네. 이벤트에 보시면은 <laughs> 죄송합니다. 화이트데이 스페셜 미션 이거 아니고 출석, 아, 이거 맞는 것 같네요. 여기에서 끝에 왜 안 넘어가지지? 여기에서 빛의 결정 파편 오십 개가 있었는데 그거를 받아주니까 또 빛의 결정이 좀 많이 모여서, 어, 팔십 개가 있네요. 세 번만 더 먹으면은 또 완제를 하나 만들 수가 있네요. 일단 어, 이거 지도도 좋네. 챙첸 숙련도 달성 보상 받았고, 요거는 그 공식 카페에서 어제 다섯 시 전까지 했던 그 퀴즈? 퀴즈 해답을 맞춰서 준 보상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챙첸 말고 이제 어떤 거 숙련작을 해줘야 되지? 사인레이드, 싱글, 챙첸을 빼고 뭐 대충 사수형인 걸로 박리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야 공격력이 오르기 때문에 소탕 세 번 남았네요. 네, 이렇게 해줬고 아쉽게 빛의 결정은 더 나오지 않았고, 성장 던전에서 영혼석 던전 요거는 추가 구매를 하지 않았습니다. 오늘부터는 아마 하지 않을 거고, 루비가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은 해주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또 다섯 번 돌릴 수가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만 떠도 대박이죠. 어? 네, 어, 그래도 뭐 좋습니다. 하나 떠줬고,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뭐 딱히 이런 거 좀 까줘야겠죠. 오 단계를 다 돌았는데 사 단계 멀티레이드를 다 사 인 레이드 오 단, 멀티레이드를 다 오 단계로 돌렸는데 아쉽게도 잘 나오진 않았고, 요거 까줘야죠. 또 문스톤 사십 개에 뭐 별거 없네요. 요 정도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도 일기 영상, 숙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